대의원들의 뜻이 제대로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팔월 달에 이 협회의 일 층을 점거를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천십삼 년 팔월 한 달 동안 일 층에 텐트를 치고 일 층 바닥에서 잠을 자고, 여기 오 층 화장실에 가시면요, 다른 층 화장실에는 없는데 여기 오 층 화장실에만 그 당시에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여-, 더운 여름이잖아요. 여기 와가지고 샤워를 하고 앞에는 탁구다이도 있었어요. 그래서 탁구도 좀 치고 한 달 동안 여기서 숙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일주일은 단식도 했습니다. 그랬는데 제가 기대했던 대로 첩약의보 시범사업은 실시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오히려 한의계 내에 많은 분란을 낳았고 끝간데 없는 대립을 낳았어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참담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명백히 한의계가 나가야 할 길이 공공의료에 편입되고 국가가 사주는 의학을 만들고 특히나 첩약이 반드시 보험이 되어야만 한의계의 미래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많은 설득을 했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그것이 정치적으로 이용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해 여름에 단식을 뒤로하고 법학 전문 대학원 입학을 위해서 법학 적성시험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 로스쿨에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여기 대의원총회에 와가지고 그 난리를 칠 때까지만 해도 제가 변호사가 될 거를 상상하지 않았어요, 별로. 저 바로 그 직전까지 보건대학원 다녔고 보건정책 전공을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정책 전문가로서 정말 한의학이 한의학 안에서만이 아니라 또 한의사 제도 안에서만이 아니라 보건의료 제도 전반의, 전반 속에서 한의학이와 또 한의학과 한의사 제도가 잘 활용되기를 바랬어요. 그랬는데 저 그걸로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법과 제도의 문제다. 변호사도 해야 되겠다. 어, 이 자리가 저 개인으로 하여금 변호사가 되도록 만들어준 자리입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정말 historical한 자리입니다. 그해 여름에 저와 함께 첩약의보를 실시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던 첩약의보 티에프티 동지 여러분, 그리고 그 첩약의보를 찬성해 주셨던 동료 여러분, 마침내 한의사가 의료 통합이 되어야 된다, 의료 일원화가 되어야 된다고 동의해 주시는 동료 여러분, 그리고 그렇지 않은, 그렇지 않아도 좋으니 이만 오천 회원 여러분, 저는 제사십이 대 대한한의사협회 어, 회장 후보직을 사퇴하려고 합니다. 아니, 사퇴할 건 뭐 하려 나왔나. 저 나올 때는 나름대로 하고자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첩약의료보험 올봄 건정심 통과하지 않으면 더 이상 보류되는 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폐기되고 말 거라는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봄 건정심에서는 어떻게든지 첩약의보 통과시키고 싶었어요. 우리 김필건 회장님께서 성공적으로 투쟁을 해주신 덕택에 복지부에서도 의료 일원화의 방안을 내놨어요. 저 이런 중차대한 시기에 한의계에서 중국식 일원화 제도가 있다. 한의대 그대로 있고 한의사 제도 그대로 있으면서도 한의사가 모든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는 이원적인 일원화 시스템이 있다. 한의학도 더 발전시키고 한국의학도 세계 시장에 내놓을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일원화 방안이 있다. 이것을 저는 정부에 얘기하고 싶었어요. 한의계 내에서 그 총의를 이끌어내고 싶었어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김필건 회장님도 박혁수 원장님도 별로 처방 여부에 대해서도 인식이 없어 보이고 별로 일원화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미래 청사진을 제시할 마음이 없어 보여요. 제가 나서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나와보니까 오만 욕을 다 해요. 학생 주제에 무슨 회장 선거판에 기웃거리냐. 업자가 어딜 끼어드느냐. 심지어는 지가 먹지도 못할 밥상인데 밥상 뒤엎고 있다. 저런 새끼 세상에서 제일 나쁜 놈이다. 조직도 없는 애가 어딜 끼어드냐. 별소리 다 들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믿었어요. 첩약 여부를 찬성하시는 동료들이 있을 거라고 믿었고요. 한의계의 미래, 한의계의 정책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이 이 안에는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랬는데요. 나와보니까 선관위가 내가 아는 그 선관위가 아니에요. 선관위가 사실상 선거운동본부예요. 제가 사십일 대 나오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생생하게 몸으로 비교가 되겠습니까? 사십일 대 나왔을 때 저요. 천연물 신약 왜 거짓말인가? 천연물 신약에 관한 그들의 거짓말을 주제로 이 앞에서 유세했어요. 아무도 막지 않았어요. 이번에는요. 제가 연조엑스 만드는 과정에서 일어났던 일을 사실 그대로 말하고 있는데 근거 없는 비난이라면서 제 말을 다 끊어요. 제가 회원들의 의견을 물어서 정말로 첩약 여부 찬성하시는 분이 몇 퍼센트인지 내가 확인하겠다. 일일이 전화를 돌렸습니다. 여론조사래요. 불법 선거운동이래요. 다섯 군데 시도지부를 도는데요. 사십일 대 때만 해도요. 난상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손들고 바로 질문했어요. 저에게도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들을 주셨어요. 지금은요. 종이에 써가지고 질문지 넣으면요. 그 중에서 제일 말랑말랑한 거 한 개 선관위 원장이 지 맘대로 뽑아가지고서 앞에서 질문하게 합니다.
선거 열기라는 게 생길 수가 없어요. 제가 제 말을 마음껏 해볼 수가 없어요. 뭐 하려고 하면 전부 불법이에요. 사십일 대 때는 문자 마음껏 보냈어요. 지금은 문자 보내려면 허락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문자 별로 안 오죠? 삼 년 전보다 훨씬 적게 오죠. 토론회 참여. 지금 토론회가 한 번도 안 열었습니다, 아직까지. 삼 년 전에 할 때만 해도 몇 번 토론회가 있었어요. 유세, 유세장에 회원들이 안 오세요. 와봤자 재미가 없어요. 그냥 글만 읽고 학습만 하고 나가요. 그럴 거면 그냥 동영상 틀어주면 되죠. 뭐 하러 우리가 이렇게 귀한 시간 써서 모입니까? 이러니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을 마음껏 할 기회조차 없는 거예요. 그냥 지금 선거는 고래 싸움인 거예요. 조직 대 조직의 선거인 거예요. 서울시 회장님, 얼마나 힘 있는 자리입니까? 중앙회장님, 지금 한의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시죠. 이런 분들 싸우는데 저 같은 새우는요, 어디 가서 마이크 한번 잡을 기회도 없는 거예요. 제 정책이 그럴듯하다고 주장할 만한 기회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습니다. 야, 이런 중앙선관위, 이런 종류의 선거, 내가 생각했던 그 선거가 아니다. 내가 주장하고자 했던 거 마음껏 주장할 수 있는 장이, 장이 아니다. 그래서 저 이번에는 기대를 한껏 가지고 나왔지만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대신에 고생해서 모은 데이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뜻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 첩약의법 반대해 라고 목소리 키우실 분 계실 것입니다. 그분들을 위해서도 이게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첩약의법 하면 그분들도 다 쓰실 거거든요. 막상 저희들이 설문지를, 설문, 어, 이 전화를 이렇게 했습니다. 전화한 내용입니다. 제가 앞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말하고 매 질문마다 반대하시냐고 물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물어야지 좀 더 진솔한 뜻이 나올까 봐서요. 다 이렇게 했습니다. 첩약 의료보험이 한의계의 이익에 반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요? 두 번째 질문은 천연물신약 사용운동이었습니다. 혹시 이것이 한의사를 위험에 노출시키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세 번째는 의료기기 사용 방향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사용이 먼저다라는 방법 이외에, 어, 사용이 먼저라는 주장이 위험하다고 보십니까? 그 외에 다른 방법이 뭐가 있는지요? 저는 실제로 회원들의 목소리를 듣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물어보면, 반대하는 뜻으로 물어보면, 아니야, 내가 나한테는 다른 제안이 있어. 나 이거 찬성하는 게 있어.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 막상 결과를 보니까요. 전체 선거인단 만 팔백육 명입니다. 이 선거인단 명, 명, 명단 언제 확정된지 아세요? 저희들한테 선거인단 명단도 제대로 안 줘요. 중앙선관위가. 이런, 이런 중앙선관위 처음 봤어요, 진짜. 겨우 두 번 본 것 중에 한 번이지만.
첩약의보 지역적 분포 보십시오. 찬성과 반대를 보십시오. 파란 게 찬성입니다. 빨간 게 반대입니다. 첩약의보 찬성자가 반대자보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지역별로 다소 편차는 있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어, 대구, 경북, 대구 지역하고 이 전남, 전북, 대전, 충남하고 좀 이렇게 비교가 됩니다. 다음이요. 연령별로 보시면 놀랍게도 연령대가 좀 어릴수록 반대가 조금 더 증가하는 경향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어린 연령층, 가장 반대가 많은 연령층에서도 찬성이 반대를 압도합니다. 두 배가 넘는 사람들이 첩약의보를 찬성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래서 첩약의보 사업에 동의하는 숫자가요, 전체 중에서 반대하는 사람의 삼 점 육 배입니다. 삼 점 육 배. 제가 이 숫자 믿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분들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전부 저 찍어야 되는 분들이거든요. 여기 제대로 찬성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첩약의보 찬성하면 저 찍었어야 돼요, 원래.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첩약의보에 대해서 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첩약의보가 바우처 사업이다. 아닙니다. 상한선이 없는데 무슨 바우처예요. 첩약의보 약사 끼고 하면 큰일 난다. 그렇지 않습니다. 건정심에서도 우리가 훨씬 더 유리하고요. 약사들이 지금, 지금 현재 첩약의보 시장에서 먹고 있는 게 이 점 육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첩약의보 압도적으로 한의사들이 다 하고 있어요. 약사들 끼어든다고 영향 주지 못해요. 걔들이 그냥 정치적으로 오히려 우군이 될 뿐입니다. 뭐 진찰료 칠천 원밖에 못 받는다. 첩약의보 시범사업 안이 나왔을 때 재경추계 자체가 관행수가 십일 분 십오만 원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자보수가가 인정된다고 했고요. 정 불안하시면요. 정, 정말로 칠천 원 진찰료 받고 첩약 다 넘겨주는 거라는 걱정이 되신다면요. 조건 걸고 들어가면 되죠. 자보수가 이하로 협상되면은 협상장 박차고 나오겠다. 그러면 되죠. 지난번에 그랬습니다. 삼 년 전에 협상장 박차고 못 나온다. 정부가 맘먹으면 막 진행한다. 안 됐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참여 안 하니까 삼 년 동안 진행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올해 정말 첩약의보의 기회가 아직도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두 후보께서는 저 빠지고 나면 우리 김필건 회장님 아니면 박혁수 후보 둘 중에 한 명 회장 되시겠죠. 저는 참 서럽습니다. 두 분 중에 진정으로 이러한 정책을 받아낼 분이 없다는 사실을 제가 알아요. 그래서 나왔고요. 그러나 한 가지만은 정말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첩약의보는요, 회원들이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데이터 제가 논문으로 publish 하겠습니다. 뭐 어느 좋은 논문에, 논문집에 실릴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모두가 보실 수 있도록 공개하겠습니다. 두 분 중에 누구라도 회장이 되신다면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회원들의 뜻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협회장, 협회 집행부의 회무라는 것은 회원들의 뜻을 실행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 이 회원들의 뜻을 반드시 실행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십이 대 선거에서 제 할 말 마음껏 못하고 쟁점 주제에 대해서 토론 마음껏 못하고 그저 정치 싸움 하는 것만 내내 봐와서 속이 상했지만, 그리고 이 중앙, 중앙선관위의 어이없는 작태 때문에 매우 분노했지만, 세상에 후보가 말하는데 중간에 끼어드는 게 어딨어요. 매우 분노했지만 이번 선거 기간을 통틀어 크게 얻은 자산이 있습니다. 저희 수석님이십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사퇴하신 수석 후보님이십니다. 저 우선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굉장한 위안을 받았습니다. 제가 좀 분노가 많은 사람인데요. 제 분노의 대부분을, 어, 다 뽑아내 주셨어요. 그리고 제 마음을 긍휼과 사랑과, 어, 기타 등등의 긍정적인 감정들로 채워주셨어요. 제가 너무 현, 현실에서 떨어져 가지고, 어, 정책, 숫자, 어, 이런 것들만 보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원래부터 한의사에 한의사 하고 싶었거든요. 굉장히 백오피스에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때 정말로 현장에서 환자를 사랑하고 매번 매번 환자를 보고 그 속에서 정책을 고민하시는 분을 만났어요. 저한테는 제가 가장 없는 것을, 감정도 제가 좀 부족하고 저는 좀 너무 머리만 발달했어요. 감정도 부족하고 일선 현장의, 어, 구체적인 목소리도 부족한데 그 부분을 너무나 완벽하게 채워준 동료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번 선거 다 떠나서 저는 이 사람 만난 것 때문에 그래도 만족하고 그래도 행복합니다. 장혜정 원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동료 여러분, 이만 오천 회원 여러분, 저는 당연히 삼 년 뒤에 사십삼 대 회장 선거에 나옵니다. 저 이번에는 정말로 조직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대로 연구해가지고 더 이상 정책 이야기 안 하고 정치적으로만 싸우는 사람들 회장 안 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로 미래를 놓고서 토론하고 우리가 주장하는 미래가 옳다면 우리가 직접 그 미래를 설계하고 실행하는 기회를 가져볼 것입니다. 기대하시고 기다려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제가 어, 모 사이트에서는 저를 일컬어 기호 삼 번은 수석도 뜬금없다라고 얘기하는데 뜬금없는 뜬금수석 이제 사퇴하게 될 어, 장혜정입니다. 제가 처음에 어, 최혁용 대표의 제의를 받아들였을 때 정책 하나하나도 중요하지만 앞으로의 한의계가 나아갈 방향에 대한 비전이 있는가, 지금 당장 눈앞에 닥친 현안 돌팔이를 잡고 뭐 악플러를 깨부수고 그런 거 중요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구십 년대 한약투쟁 기억하십니까? 그때 약사를 한약, 약사로부터 한약을 멀어지게 했던 건 우리의 그 피눈물 나고 모든 정신과 건강과 돈이 깨진 투쟁보다 그냥 약사들이 의약분업하는 거였습니다. 그 양방이 의약분업함으로써 그들은 확연히 한약 사용률이 줄었죠. 그냥 그때그때 마치 양방의 대증 치료처럼 어리석게 어떤 문제가 있으면 거기에 우하고 달려가는 게 아니라 한 수 두 수 앞서가서 이런 비전, 이런 정책으로 가면 그 정책 안에 우리가 돌팔이도 막고 의권도 확보할 수 있으리라는 비전을 가진 최혁용 대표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실제로 그렇게 유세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저는 보험진료, 일 차 진료, 그다음에 동네 한의원을 하면서 광고도 없이 오로지 진단 진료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으로 한의원을 꾸려왔고, 그리고 이러한 정책적 터전이 마련된 환경에서 우리의 후배들이 의사보다 더 나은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춰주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현실적인 벽에 부딪히게 되었고요. 우리는 후보로서 사퇴하지만 우리의 정책을 위한 노력은 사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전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계속 우리의 이 정책, 모 사이트의 일부 내용만 가지고 회원의 뜻이 이렇다고 말하는 그런 호도가 아니라 각 자기의 주장을 회원들한테 주장하고 세뇌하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일일이 일일이 일선 한의사 의견을 듣고 그 의견을 전문가 집단이 잘 수정해서 리드해 나갈 수 있고 한 발짝 앞서 나갈 수 있고 그런 일에 어, 많은 노력을 계속 기울일 것입니다. 그동안 성원해 주셨던 분들, 저희 사퇴하지만 저희 정책은 사퇴하지 않습니다. 저희 정책 지속적으로 성원해 주시고 앞으로 어떤 사십이 대 협회가 들어서더라도 우리 회원님들이 내셨던 목소리가 정책이 관철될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